다들 왜 이리 심각한 거지?
다들 심각하네.
그렇지? 너네도 나하고 같은 문제 때문에 그런 거지?
음, 나는 이번 주 교회에서 작은 소란이 있었던 것 때문에 그러는데.
맞아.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
나도 김지적 장로님은 교인들이 잘못한 것을 바로바로 지적하시잖아. 그게 틀린 것은 아닌데 성도들이 상처받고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어제 목사님한테 민원을 넣은 것 같아.
김지적 장로님이 틀린 말을 하신 것은 아니잖아.
그치. 잘못된 생각이나 말을 바로 지적하시고 믿음 없는 행동이나 경건하지 못한 행동을 하면 바로 막 따다다다다다다 말씀하시지.
틀린 것은 아닌데 문제는 그것 때문에 교인들이 상처를 받는다는 거야.
김지적 장로님이 틀린 것도 아닌데 교인들이 상처는 받고 어떻게 해야 옳은 걸까? 심각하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번 주 작은 소란으로 나는 에베소 교회에 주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경고가 생각이 나. 우리 성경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이며 풍요의 여신 아데미 신전이 있는 에베소 도시. 이 에베소 도시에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삼 년 동안 머물며 에베소 교회를 눈물로 목회하였습니다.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말씀을 강론하며 제자훈련을 하여 말씀으로 든든히 에베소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기에 에베소 교회는 말씀을 잘 지키고 어떤 핍박에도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진 에베소 교회에 자칭 내가 사도이다 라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들의 거짓이 드러내게 하여 믿음을 지켰습니다. 또 복음을 훼손하며 이 에베소 도시는 아데미 여신을 오랫동안 예배하던 곳이야. 그래서 아데미 여신을 예배하는 행위가 문화로 자리 잡았어. 이런 행위들은 우리에게는 아데미 여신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문화일 뿐이야. 교회에서도 문화를 받아들여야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잖아. 문제될 게 없어. 이렇게 말하며 방탕한 생활, 음란한 생활이 만연한 이 문화에 적당히 현실과 타협하는 니골라당을 에베소 교회는 미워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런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 칭찬해, 칭찬해. 그러나 그런 과정에서 에베소 교회에 단 한 가지를 책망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향한 첫사랑을 잃었구나. 회개하고 나를 향한 사랑을 다시 되찾으렴. 그런 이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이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사랑이 식으면 모든 것이 문제가 됩니다. 사랑 없는 열심, 사랑 없는 헌신은 울리는 꽹과리일 뿐입니다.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첫사랑을 회복하여야 합니다.
아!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다!
사랑! 사랑이 문제였어.
그러네. 아무리 김지적 장로님이 옳았어도 사랑이 없어서 문제가 된 거구나. 또한 성도님들도 김지적 장로님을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아서 문제가 된 것이고.
음, 엥, 뭐야? 에베소 교회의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은 교인들에 대한 첫사랑이 아니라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거 아니었어?
그것도 맞아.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형제 사랑으로 나타난다고 하셨어. 하나님을 사랑하면 형제들을 바라보는 마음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 되는 거지.
우리 교회 작은 소란이 그럼 해결됐네. 그러면 우리 하가다 말씀 다섯 번 읊조리면서 우리에게 하시는 책망의 말씀을 기억하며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해야 할 것 같아. 하가다 다섯 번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개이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개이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개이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개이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개이오.
에베소 교회는 말씀을 잘 지키고 거짓과 여러 이단, 핍박, 우상의 문화에서 교회를 지켰어요.
이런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지만 그러나 딱 한 가지 책망하셨지요.
바로 이런 과정에서 첫사랑이 식었다는 거예요.
주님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들은 자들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모두 회개하여 첫사랑을 회복합시다.
우리는 토요일 네 시 하가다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게. 구독과 알람 꼭 눌러서 만나기로 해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하가다. 끝.